서산에 서산에 의한 서산을 위한 인터뷰 서터뷰, 오늘도 안 모시면 섭섭해 이완섭 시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장님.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아, 금방 왔습니다.
먼 길 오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예.
<laughs>
저희가 이 서터뷰를 위해서 조촐하게 좀 준비했습니다.
아, 글쎄, 오면서 딱 보니까, 아, 역시 아주, 역시 TJB.
짜라라 빠라라란 딴 따라라란 딴. 아, 예, 감사드립니다.
<laughs>
역시 서산시. 예. 벌써 올해 마지막입니다.
그러네요.
12월 서터뷰 촬영이 됐네요.
예, 즐거웠습니다. 아주.
네네네.
<laughs>
아, 내년에 또 계속되니까. <laughs> 예. Coming soon.
Coming soon.
네. 서터뷰 시장님께서 매년 이제 시장 철학을 담은 사자성어를 정리해 주셨고 올해는 극세척도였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한 해를 쭉 돌아보시면서 어떤 좀 감회가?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뭐 늘 언제나 어려움이 없었던 해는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 어려움을 이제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그리고 어떻게 극복해 나가느냐, 이게 중요한 것 같은데, 금년 같은 경우는 이제 폭우가 좀 쏟아져 가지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고, 또 생전 겪어보지 못했던 단수 사태가 또 있었어요.
네. 아, 맞아요.
<laughs> 4일간 우리 시민들 고생이 많으셨었는데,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 즐거운 마음으로 극복해 나가는 과정이다 생각하고 왔습니다.
맞습니다. 어려움이란 건 또 극복해 나가는 그런 맛이 있는 게 아닌가, 네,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서터뷰 오늘의 주제는 2024년도 서산시에 있었던 다양한 일 중에 참 칭찬하고 싶은 일들, 자랑하고 싶은 일들을 꼽아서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2024 서터뷰 시상식 빠밤! 자, 첫 번째, 이름하여 재밌었상.
재밌었상.
재밌었상, 예. 상 중의 상, 재밌었상, 예.
<laughs> 재밌었상.
재밌었상 부분, 올해 서터뷰 조회수 1등이 뭘까요, 시장님? 바로
제가 듣기로는 OS 오픈? OS 오픈.
맞습니다.
예.
26,000회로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을 했습니다.
26만 정도는 돼야 이게 많다고 방송에 나올 수 있는 건데. <laughs>
아, 나는 아직도 배고프다. 부족하다. 서터뷰 두 번째 분야, 여기저기 다니게 상. 주인공은 바로 국제 크루즈선입니다. 서산이 이제 대한민국 7대 크루즈 도시의 이름을 올렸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서산시가 바야흐로 바닷길을 이제 열고 또 하늘길 열고 땅길, 철길 열어가는 그런 과정에 있는데, 바닷길을 연 것은 이제 충청권의 최초 아니겠어요?
네네네. 그렇죠.
7대 크루즈 도시가 됐고, 또 우리 서산 대산항의 위상, 가치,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을 대내외에 어필하고 알릴 수 있었던 아주 좋은 실적이었다.
전국적으로 많은 분들이 효자 효녀 만들어준, 네, 크루즈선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이 크루즈는 뭐 우리 서산만의 어떤 기쁨과 어떤 성과라기보다는 주변에 있는 인근 시군까지 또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국민들이 참 좋은 점이 많았다.
예. 서터뷰 바닷길에 이어서 이제 하늘길을 기대하시는 분도 많이 계신데 이게 좀 잘 돼가고 있죠?
그렇습니다. 예. 2028년도 개항 목표를 이렇게 추진하고 있는데 현재 기본계획 수립 중에 있거든요. 정부 예산에 내년도 2025년 설계비가 반영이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정상적으로 지금 잘 순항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에 또 땅길, 쉽게 우리가 뭐 땅길 이렇게 표현합니다만은 고속도로를 얘기하는 거 아니겠어요? 두 번이나 예타에 낙방하다가 2016년도 2월 3일자로 예타에 통과가 돼가지고 서산 영덕 간 고속도로, 우리 서산이라고 하는 지명이 들어간 고속도로를 갖게 됐죠.
아, 의미가 있죠.
예, 지난 11월 7일 날 기공식을 드디어 열었고, 5월쯤 되면 이제 전 구간이 공사가 시작이 됩니다. 이것도 큰 성과라고 볼 수가 있겠죠.
서터뷰. 자, 다음은 서산의 미래 기대상. 서산이 단순히 교통만 세계로 뻗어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해외 기업과의 메가급 투자 유치가 줄지어 이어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탈리아 최대 국영 에너지 기업 에니 그룹이 있습니다.
네.
이 그룹의 자회사 에니라이브라고 있거든요. 이 에니라이브하고 우리 LG화학하고 충청남도하고 서산시가 4자 합동 투자 협약을 맺었어요.
네.
투자 협약을 맺은 이유는 8,600억 규모의 설비 투자를 해가지고 연간 30만 톤 규모의 친환경 바이오 오일 생산 공장을 건설하는 거거든요.
오, 예.
외국인 직접 투자가 1,480억이 투자가 됩니다. 투자 유치를 통해서 70명 이상의 고용 창출도 이루어가고 하는 이런 좋은 일이 있었죠. 앞으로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 지역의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여러 가지 좋은 선순환 효과가 이어질 것이라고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서터뷰. 저번에 또 미래 기술을 활용한 도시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그린 UAM AAV 부품 시험평가센터를 유치를 했거든요. 미래 항공산업 클러스터 조성을 위한 기반을 마련했다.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도시안전통합센터에서 충남 최초로 AI 기반 지능형 선별관제 시스템을 도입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또 스마트 도시를 이제 이끌어 나갈 것이고, 드론을 활용한 이 디지털 물류 서비스 실증 지원 사업에도 우리가 노력을 해가지고 충청권에서 유일하게 또 선정이 됐습니다.
오, 예. 아.
예, 앞으로 드론 실증 도시 구축 사업에도 또 4년 연속 이렇게 선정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스마트 도시, 미래 도시로 향해 가고 있다, 선두주자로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서터뷰. 자, 마지막입니다. 서산시가 정말 고마워상 주인공 바로 서산 시민분들입니다. 이 모든 정책이 있으면 뭐합니까? 서산 시민분들이 안 계시면 의미가 없죠. 그 서산시도 또 시민분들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요.
우리 안전과 관련되는 부분인데요. 거리를 이렇게 걷다 보면 노약자분들도 그렇고 어린아이들도 그렇고 위험에 항시 노출돼 있잖아요.
네네.
이 위험을 갖다 최소화하고 편리성을 도모하기 위해서 스마트 횡단보도를 도입을 했어요. 그래서 보행자를 미리 인식을 합니다. AI가. 그래가지고 알려주는 거죠, 운전자에게. 또 충남 최초로 통합형 택시인 온다 택시, 이런 부분도 우리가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교통약자를 위한 그 특별 교통수단에 해당되기도 하는데, 우리가 현재 이 교통약자를 위해서 특별교통수단으로 11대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3대를 추가로 하고 모두 14대로 확대해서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네. 추가.
또 해누리 택시 이 부분도 활용해가지고 추가로 지원하고 여러 가지 이런 측면에서 교통약자들한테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
서터뷰. 그리고 또 시민들의 건강에 대해서도 항상 신경 많이 쓰신다고 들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동부 지역 쪽에는 원래 보건소가 있었는데 보건소 옮겨가는 바람에 좀 애로사항이라든가 어려움을 가지고 또 갈등을 느끼고 있었어요.
네.
그런 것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동부 지역 주민들의 맞춤형 건강 서비스 제공을 위해서 동부 건강생활지원센터를 지난 10월 1일에 개소가 됐어요.
예.
그래서 올해 10월부터 공사를 시작한 서산 호수공원 황토길과 더불어 가지고 여러 가지로 시민들한테 어떤 건강에 어떤 도움을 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서터뷰. 올해도 이제 시정 철학을 담은 그 사자성어를 공개해 주셨고 내년에도 이제 공개를 해 주실 예정이잖아요. 예.
이미 뭐 공개가 된 것 같은데
됐어요?
저희만 모르는 건가요?
민선 8기 돌아가지고 최초 이제 승풍파랑 둘째 해년도에 극세척도, 내년에는 법고 창신으로 정했습니다.
네. 극세척도
우리가 그동안에 열심히 일해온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삼아서 더 새롭게 이렇게 일을 해나가겠다라는 의지를 담은 거죠.
법고창신. 저희 또 서터뷰에도 해당되지 않나. 그동안에 좀 기반을 쌓았다면 이제 32만으로 올라가야 되는, 다시 한번 도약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아닐까.
<laughs>
서터뷰 끝으로 많은 시민분들에게 시장님과 함께 피자를 좀 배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자.
모두 행복한 그런 한 해가 되시길 바라면서 피자 5판 저희가 여러분께 쏘겠습니다.
<laughs>
허리 피자, 가슴 피자, 인생 피자.
얼굴 피자, 웃음 피자, 웃음 피자, 인생 피자, 인생 피자.
우!
<laughs>